오빠, 오빠. 자, 어, <laughs> 백팔십삼 페이지 일 번. 이차 함수 y는, 오, 오, 별평, 별평, 별평. Y는, 자, 볼게요. Y는 마이너스 오엑스 제곱을, 자, 볼게요. 여기서 어떻게 변신하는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
일. 그럼 뭐라, 뭐, 뭘로 들어가? 그렇지, 플러스 일. 그치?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만큼. 그러면 원래는 여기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그랬지? 그런데 얘가 그냥 이항시켜서 어떻게 플러스 이 이렇게 쓴다라고 얘기했었어요. 자, 그렇게 들어갔을 때 이 차식을 구했고, 구했어요. 자, 그랬을 때 여기서 꼭지점의 좌표와 축의 방정식 꼭지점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일,
그렇지. 그치? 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일. X는 마이너스.
그렇지. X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들어가야지. 됐어요? 네.